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집으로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최근에 이제 A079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이거 갖다가는 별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려고 하지는 않았는데, 최근에 얘기를 조금 들어보니까 이게 문제가 보통 심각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까지 이제 침투를 했냐면 모델 3 하이랜드 24년 모델까지도 BMS A079 에러가 떴다고 합니다. 사진을 받아봤고요. 구독자님한테 그분께서 아마 주셨을 때, 제 생각엔 TKC에서 일어났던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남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막 그럴 정도의 깜냥은 아니니까. 근데 물어봤을 때 이제 그게 진짜 A079인지 아니면 잠깐이나마 그냥 뜬 건지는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같이 판단을 한다기보다는 이런 이슈가 생겼을 때 테슬라에서 정말 제대로 대처를 못하는 거는 뭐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예전 모델 S 90D를 탈 때부터 테슬라는 오너 케어를 너무 못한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요, 모델 S 오너들이 2,000명도 안 됐었어요. 1,000명, 1,200명, 모델 X까지 합쳐가지고 2,000명이 안 됐었으니까 그때는 약간 테슬라 매장에 가면 정말 되게 예의 바르고요. 매장에 계신 분들이 그때 정말 다 비싼 차량들이었고 문제도 많은 차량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분들이 문제가 있어서 온 사람들의 심기를 건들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분들도 계셨고, 그 중에 지금 아직까지도 저랑 같이 재미있게 영상을 찍고 있는 노플라 윤 대표도 테슬라의 그때 1호 멤버들, 지금도 계신 분이 계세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롯데월드 팝업 스토어에서 모델 S를 처음 봤는데 2017년도에 그때 저한테 이제 차를 설명해 주시고 했던 그 여성분이 계신데, 그분이 아직도 테슬라에 계세요. 이제 꽤 올라가셨겠죠. 그런 분들 빼고 최근에 오신 분들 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굉장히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송파 쪽에서 있었던 일들 너무 당황스러울 정도로 싸가지 없이 하는, 그리고 하남에도 진짜 싸가지 없는 직원 하나가 있어가지고 제가 진짜 대놓고 삿대질하면서 지랄을 했었거든요. 그 정도로 기본이 안 돼 있는 새끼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 지금은 다른 데를 갔는지 뭐 지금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남에도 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하남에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도 계시고 싸가지 없는 새끼도 하나 있고 막 이런 식입니다. 제가 최근에 느꼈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A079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BMS 오류는 테슬라 코리아 쪽에서 이제 직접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라 밑에 있는 사람들이 못할 것도 같아요. 해결을 못할 것도 같은데, 문제는 테슬라 코리아의 이제 전반적인 행태에 대한 부분이 예전 제가 모델 S 90D 혹은 모델 3 퍼포먼스를 탔을 때의 그때의 고객 대응 때랑 그다지 뭐 달라지지 않았다, 이런 게 좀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공손하고 안 공손하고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직면한 사람들의 오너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되게 AI 갖고 매뉴얼스럽게 제가 일을 한다고 옛날에 몇 번이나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옛날 영상들을 많이 올릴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테슬라에 막 입문하시는 분들은 테슬라가 배가 불러가지고 이렇게 됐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최근에 차 좀 팔더니 그래도 잘 팔리니까 이렇게 정책이 별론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전부터 그랬어요. 테슬라는 예전부터 그 정책 같은 것들이 기본적인 그 깔려있는 뭐랄까 기저 자체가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테슬라 본사에서 우리에게 지침을 내리지 않고 뭐 우리 나름대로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라는 스탠스가 되게 일관적이에요. 그게 좋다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테슬라 코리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고 테슬라 코리아에서 차량을 판매한 거 아닙니까, 우리 한국 고객들한테? 그러면 독자적으로 뭔가를 하지 못하는 게 있더라도 이런 문제의 건이 있으면은 빠르게 대처를 한다든지 아니면 대처를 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좀 대책을 강구하고 사람들을 이제 케어하는, 그걸 이제 보통 오너 케어라 그러고, 최대한 그런 문제가 생긴 고객들이 기분 나쁘지 않게 해야 되는데, 예전에 어떤 이슈가 있었을 때도 전화를 안 받아요, 이것들이. 지금은 좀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만 예전에는 전화를 아무리 해도 전화를 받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CS 고객 응대할 수 있는 직원 자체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은 테슬라가 이제 5만 대를 넘긴 걸로 알고 있고, 제 생각에 정확하게 몇 대를 팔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한 기업에서, 자동차 기업에서 3만 대인가 5만 대 이상을 팔게 되면 이제 국토교통부나 한국안전관리공단 이런 쪽에서 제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함부로 아마 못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함부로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가 나올 거고, 지금 막 전수조사 들어갔죠? 막 국감에다가 뭐 투명하게 뭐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국감에 낼 정도면 이제는 감독 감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는 아마도 이 BMS A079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나몰라라 하고 그냥 등 떠밀듯 넘어가지는 못할 겁니다, 예전처럼. 예전에는 진짜 테슬라가 엉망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그나마 유튜브 채널을 갖고 있고 테슬라 차량을 계속 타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같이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이 이제 좀 마음의 안정도 얻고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그리고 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해결을 해드린 부분도 좀 있고 이랬었거든요. 해결을 해드렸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좀 많은 사람들에게 스피커 역할을 하기는 했죠. 그래서 저도 그것 때문에 다른 분들이 좋아해 주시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은 오케이인데, 문제는 지금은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도 별로 좋은 얘기를 하고 싶지도 않지만 나쁜 얘기도 하고 싶지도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싸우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차를 잘 타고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저도 이제 웬만하면은 안 그러려고 했는데, 요즘 많은 분들께서 정말 괴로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때가 왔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이 들 때, 이럴 때 내가 옛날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좀 공유하고 나누고 이러면은 좀 이런 빡침을 영상을 통해서 나눌 수 있거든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한 부분이기는 한데, 테슬라를 타고 있는 사람이 테슬라를 까주고 또 미리 선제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받아본 사람들이 테슬라에 대해서 까주면은 또 이렇게 대신 까는 걸 보면서 좀 마음의 위안을 얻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옛날 영상들을 좀 올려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특히나 좀 크리티컬했던 부분들이라든지 직원분들이 좋게 하는 분들 말고 싸가지 없이 얘기를 하거나 굉장히 그 매뉴얼인데 마치 AI처럼 해가지고 가뜩이나 차가 좀 마탱이가 가가지고 화가 나 있는 오너들에게 더 열을 받게 한다든지, 이런 모욕적인 걸 받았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원하지 않는 attitude로 대응을 받아서 기분이 나쁘신 오너분들한테 조금이라도 기분이 풀릴 수 있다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걸로 옛날 영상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예전에는 모델 Y를 타면서 혹은 모델 S를 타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안 좋은 부분들을 그냥 넘겼던 부분들, 혹은 되게 제가 화가 나가지고 영상에다 이렇게 올리면은 채널에 오시는 분들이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욕을 안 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는 좀 얘기가 달라진 것 같아요. 욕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더 느낌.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다른 얘기 하니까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 그럼에도 너는 왜 테슬라를 계속 사냐? 제가 특수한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2028년 9월 3일까지 슈퍼차저가 무료인데, 사실 그런 것도 있지만 테슬라라고 하는 차량 자체가 굉장히 어떤 모범적인 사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전기차로 애초에 시작을 해서 전기차 메이커로서 시작을 해가지고 전기차를 선도하는 기업, 혹은 미래의 자동차 산업을 정말 선도하는 그런 기술력이라든지 phone connectivity라든지 OTA라든지 FSD 같은 그런 자율주행 기능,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할 거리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이런 얘기들을 해요. 유튜브를 하는 유튜버들은 맨날 다른 차량들 리뷰하고 좋다고 하면서 지들은 꼭 테슬라 탄다, 이런 사람들이라고 뭐 저를 칭하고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진짜로 테슬라를 사는 사람들이 꽤 많으니까 요즘 들어서. 근데 그런 이유가 다 있어요. 테슬라는 기존 규칙들을 굉장히 많이 깨고 차량을 만들고 또 그 차량에 대한 OTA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뻔한 것들을 좀 잘 안 해요. 그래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지만, 차량을 리뷰하고 미래의 차량에 대한 어떤 로드맵, 청사진 같은 것들을 좀 배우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차가 좋아서 구입을 한다라는 것보다 얘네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미래 가치적으로 좀 높은 짓들을 많이 해요. 예를 들어 폰에 대해서 실시간 위치 공유라든지, 제 지금 뒤에 저희 와이프가 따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와이프가 지금 어디 있는지 이런 위치, 차량 호출 말고 이 차량의 안전을 보면은 감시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감시 모드를 켜면 제가 차량이 없을 때 얘네가 갖고 있는 10개 정도의 카메라를 통해서 차량 자체가 실시간 블랙박스가 돼요. 내가 어디다 차를 세워놓고 독일에 가 있는 동안에 공항에 세워져 있는 테슬라를 통해서 한국 날씨가 어떤지도 알 수 있고, 왜냐면 비가 오면 실시간으로 비가 오는 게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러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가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내 차도 되는데? 내 차 주변에 사진 찍어가지고 보여주는데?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런 얘기는 너무 이제 어떻게 보면 너무 레벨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예요. 나도 눈, 코, 입 다 달렸는데 팔다리 다 있고 손가락 5개고 발가락 5개인데 그럼 나 차 오너랑 똑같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이건 좀 너무 쓰레기 같은 예시인가? 이렇게 얘기합시다. 나도 달리기 100m 빨라. 꽤 빠른 편이야. 근데 달리기가 엄청 빠른 게 누구냐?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100m 뭐 8초대인가 9초대 막 뛰잖아요. 근데 저도 달리기 좀 빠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12초대 후반을 달렸단 말이에요. 근데 나도 달리기 존나 빨라. 그 뭐 우사인 볼트 뭐 그게 대단해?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몇 초밖에 안 되는 격차지만 걔는 월드 클래스고 저는 약간 학교에서 좀 빠른 정도의 차이잖아요. 그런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같이 달리기 좀 할 줄 알아 라고 해가지고 이것과 이것의 차이, 격차, phone connectivity도 뭐 BMW도 phone connectivity 돼. 폰으로 뭐 문 다 잠기고 열리고 다 해. 뭐 주변 찍어가지고 보여줘, 상황 보여줘. 이런 게 테슬라의 phone connectivity와 BMW나 현대기아가 갖고 있는 phone connectivity와는 비교가 안 돼요. 같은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미리 배우고 또 차량을 리뷰하기에 있어서 좋은 지표가 된다. 그래서 미래의 산업 지표로서 상당히 괜찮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파워를 갖고 있어서 굉장히 재미있는 차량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를 더 구입하는 것도 있어요. 차량의 재미도 있지만 또 차량의 이런 주행 질감도 좋지만 그런 부분과 떠나서 phone connectivity가 정말 오너가 아니면 알 수 없는 그 테슬람들이 양산되는 이유들이 있는데 그 몇 가지 부분들 중에 하나가 저는 phone connectivity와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가끔 저한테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은 아, 이 차가 더 승차감이 좋고 이 차가 더 좋은 건 확실한데 그거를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은 조금 더 싸고 그런데 비슷한 가격이든 테슬라를 사는 게 맞는 걸까요? 막 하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꼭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두는 분이시라면, 가치 판단의 기준을 소프트웨어에 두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테슬라 추천한다고. 왜냐면은 이 차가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차량 자체만으로 떠나서 뭐 빌드 퀄리티라든지 뭐 승차감이라든지 실내 고급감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옛날보다 많이 올라오기는 했지만 지금도 뭐 독삼 브랜드나 혹은 현대기아도 요새 진짜 잘 만들잖아요. 제네시스 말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럭셔리 브랜드와 기존 레거시 브랜드에 비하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넘사벽인 부분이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값을 치르고서라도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으로 테슬라를 구입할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저는 그러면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폴스타 4가 되게 좋고 혹은 뭐 곧 폴스타 5가 나오잖아요. 폴스타 5가 900마력 정도 되니까 모델 S 플래드와 폴스타 5와 뭐가 더 좋냐, 뭐 빌드 퀄리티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뭐 실내 고급감 이런 것들 많은 부분들이 특히나 또 ADAS까지도 뭐 심지어 비슷할 수 있거나 혹은 더 폴스타 5 쪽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정말 압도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 이 테슬라 소프트웨어, 특히나 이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와 phone connectivity, 이것만으로도 테슬라를 구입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번에 모델 Y도 저가형이 나온 거가 되게 아쉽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유 중에 뭐가 있냐면은, 캐스퍼나 혹은 미니 같은 아주 조그마한 차량이고 배터리도 한 50kWh 혹은 40kWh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는 되게 조그만한 차량이지만 그래도 테슬라의 소프트웨어와 phone connectivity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조그만한 해치백이나 미니카가 나왔으면 좋았겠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보통 전 세계 사람들이 아마 그것들을 원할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모델 Y가 별로 모델 Y standard로 나온 아이들이 혹은 모델 3 스탠다드로 나온 아이들이 모델 Y 혹은 모델 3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애들보다 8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밖에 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오히려 캐스퍼 같은 테슬라가 나왔으면, 혹은 뭐 볼보 EX30CC 이런 거 같은 테슬라가 나왔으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왜냐하면은 이런 EAP, FSD, 인포테인먼트 소프트웨어, 테슬라 phone connectivity 이런 것들을 그런 조그마한 차량에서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작은 차량들 그리고 굉장히 싼 차량들이 나오기를 바랬던 거고요. 아마 많은 globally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지금 뭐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 중에 하나는 테슬라는 많은 부분들을 고쳐야 될 겁니다. 지금 A079 BMS 이 오류는요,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몇 퍼센트의 그런 오류가 아닌 꽤나 위험한 위치에 있는 버그도 아니고 하드웨어적 결함이다. 뭐 최근에 저도 어디서 슬며시 보긴 했어요. 일렉트랙인가? 에서 슬며시 보긴 했는데, 예전에 만들었던 2021년 막 이때쯤 만들었던 그 차량의 배터리의 분리막, 그리고 분리막이 있고 이제 양옆에 있는 양극재에 대한 불량이 있는 것 같다라는 추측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게 맞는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이걸 테슬라에서 직접적으로 빨리 공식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공식적으로 얘기를 안 하니까 자꾸 이런 쓸데없는 유추가 나오잖아요. 저는 이런 유추가 나오는 게 정말 싫거든요. 좀 공식적인 발표를 빨리 하고 2021년도에 진짜로 문제가 있으면 그때 이슈가 있었던 배터리 팩들 전부 다 싹 다 교환해주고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이슈가 생기면 바로바로 교체를 해주고 그래야죠. 리만 배터리로 교체를 해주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쨌거나 이런 걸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계속 테슬라는 이딴 식으로 나가면은 정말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옛날 영상들을 발굴해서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그냥 예전 거 재탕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짚을 거예요. 하나하나씩. 예전에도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어서 소통을 했는데 역시나 테슬라는 이런 식으로 불통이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테슬라가 이런 이슈가 터졌다고 아싸 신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 솔직히 테슬라에 대한 얘기 별로 하고 싶지도 않고요. 저는 지금 제 차량, 제 모델 S, 모델 Y 그냥 문제없이 잘 타고 싶어요. 전 예전부터 한결같았거든요. 그냥 문제없이 잘 타고 싶었어요. 저는 오히려 신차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호기심이 더 많고요. 신차가 나오는 것에 대한 승차감 혹은 전기차에 대한 기술력, 뭐가 바뀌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탐구하고 인포테인먼트 UI, UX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조회수가 덜 나올지언정 그게 더 재밌단 말이에요. 만들기도 더 재미있고, 그리고 이런 거 갖다가 얘기해봐야 뭐예요. 바뀌질 않는데. 근데 이제는 진짜 바뀌어야 된다 라는 마음이 되게 크게 들더라고요. 테슬라가 정말 이번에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바뀌어야 되는 그런 진짜 분수령에 놓여 있다, 갈림길에 놓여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렇게 지금 융단 폭격을 받을 때 조금이라도 이렇게 공세를 같이 좀 쏟아야겠어요. 저도 너무 빡이 쳐가지고 옛날에 저 혼자 당했을 때는 막 테슬람들 저한테 몰려와가지고 막 욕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정말 화났거든요 그때. 얼마 전에 오너를 울린 거에도 그런 댓글 하나 달리더라고요. 얘 아직도 이러고 있네, 이지랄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얘 아직도 이러고 있네가 아니고 나 최근 한 2년 동안 테슬라에 대한 나쁜 얘기 거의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A079는 너무 선 넘었어. 오너들도 너무 화가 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면요, 테슬라 이러다가 진짜 좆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지금 미래만 생각하고, 예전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는 한데 미래만 생각해. 아니 현재 숙성의 과정이 되게 필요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옛날에 2019년, 2020년 막 이때도 제가 이 정도로 돈을 많이 벌고 이 정도로 했으면 이제는 너무 차량들이 많이 팔렸기 때문에 이제 숙성의 과정을 좀 거치고 오너 케어를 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던졌는데 그럴 때마다 테슬람들 몰려와가지고 난리를 쳤던 게 불과 몇 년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으고 합심을 할 때, 이럴 때 저도 좀 한몫 다리 하나 올려서 더 힘을 보태보려고 이제 이런 영상을 좀 찍을 거고요. 당분간은 테슬라 폭격 영상을 좀 많이 찍을 예정입니다. 다음번에도 또 흥미있는 영상, 그리고 테슬라가 고쳐지는 그날까지 한번 저도 열심히 힘을 보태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약한 힘일지언정 테슬라 개인적으로 꽤나 많이 알고 있고 당한 것도 많고 진짜 앞으로 얘기할 거 되게 재미난 거 많을 거예요. 헤비 유저라고 얘기했던 부분이라든지 이거 아무도 기억 못 하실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무료 슈퍼차저 헤비 유저건, 그 테슬라 lower arm 깨진 사건, 근데 그 lower arm 깨진 걸 갖다가 내 아는 동생한테 그대로 또 loaner car로 주었던 사건들 진짜 많아요. 막 저한테 슈퍼차저 제 차에만 그 막 속도 제한시키고 막 이랬던 거, 근데 그거 나중에 윤 대표가 나한테 얘기해줬던 거, 이런 내용들 되게 많거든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테슬라 비화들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테슬라 hater. <laughs>